2021년 12월 12일 타르코프에서 레벨이랑 돈, 모든 아이템이 초기화되는 초기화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해볼 스포츠 토토, 제가 67만원 있고 scav 박스를 사야 돼요. Scav 박스. 지금 이게 110만원이거든요. 이거 scav 박스를 살 수 있는지 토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가능이 62%, 가능이 38%다. 너네들 너무 짠 거 아니냐? 나에 대한 신뢰가 어디 갔어? 38% 이거 빨랑빨랑 올려봐.
좋다.
올려봐, 올려, 올려, 올려. 에헤, 탈콤이다. 오랜만에 제대로 하는 탈콤이다. 저 싸우네? 저 싸우기 싫어요. 왜 이렇게 사나워? 뭐지? 그냥 자연스럽게. 잡았다. 뭐야, 두 명 잡았네? 이게 뭐하니? 권총런이네. 나도 4렙이네. 뭐야? 얘네들 뭐해? 야, 니네들 뭐야? 아니, 저기요. 아니, 이러시면 곤란해요. 얘도 4렙이네. 어? 어? 얘 보스 쫄이잖아. 어? 아, 조사하지 않는 거. 아, 몰라. 그냥 먹고 죽자. 아, 어? 이게? 어? 뭐야? 어? 얘 PMC인데? 그건 그렇지. 뭐야, 제 scav인데? 근데? SMG를
Rocket launcher.
방금 보였어요. 여기거든요? 죽였나? 그러게. 아, 죄송해요. 왜 그래요?
아니, 이걸 맞춘다고? 어딨니? 야, 반동 개미쳤다 진짜. 튀어요! 튀어요! 난 저기 안 가는 걸로. 아니, 뭐지? 초기화 직후인데 이렇게 상남자들이 많다고? 아니야, 전 상남자가 아니야. 마리오이다. 상남자는 바로 나지. 나이스! 이거죠, 이거죠. 아니야, 사나이답게 한번 도전해봐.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다. 아, 제발 제발 그만해. 이러다가 나 죽어. 아, 에반데. 이거 분명 버그임. 아무튼 그럼. 빰빰빰. 왜 그래? 아니, 내가 그냥 게임하는 거 못 봐? 게임 잘하는 거 보려고 온 거 아니야? 오케이. 아, 자. 아. 오! 맞췄네. 이게 맞습니까, 휴먼? 50분 기다렸다고? 와, 미친. 오케이. AK방 한번 뿌려볼까? 그냥? 어? 야, 눌렀나 보다. 뭐야? 잠깐만. 아이씨, 개새끼야! 어? 야, 이거 분명 아니지. 이거 분명 맞나? 잠깐만. 이건 진짠데? 아니, 니네들 때문에 한 번 더 확인해야 되잖아요. 갑자기 여기에서 글카가 딱 하고 나오는 거임. 글카! 아, 했더니 그래픽카드가?
Nope.
어? 어? 소리가 나긴 났는데? 온다. 이거 교전을 해야 되나? 안 오냐? 안 오냐? 안 오냐?
한 명 더. 전술걸음 진짜. 아, 어쩐지 발소리 하나 난다 했어. 아, 뭐야, 또 있어? 내려가. 어디? 아, 4인큐야 미친? 아유, 무거워라. 지금 아무도 없겠지? 6분 남아서 아직도 있는 사람은 없겠죠? 가방을 여기다 두고. 응. 오.
Вон, вон, вон он, сука!
어딨어? 잠깐만.
Run.
아, 샷건이죠? 와, 미친. 개무서워. 추워!
I'm fast as fuck, boy!
와! 와! 50분 다 했어, 미친! 와! 너무 달달한데? 어? 거의 그냥 100원어치 부족하네? 잠깐만. 붕대를 안 쓰니까 붕대를 팔면 되겠습니다. 붕대 다 벌죠. 아, 너무 좋고, 아주 좋고, 아주 좋고, 감사합니다. 네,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네.
이런 건 아니야! 개새끼야!